안녕하세요. 다이나핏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. 여름맞이 비키니핏 만들기 오 주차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고 있는 엘리트아카데미 황아영 강사입니다. 지난 시간 각선미를 위한 요가 자세 잘 따라하고 계시죠? 오늘은 네 번째 순서인 뒤태 라인을 위한 요가 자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자세부터 다 같이 따라해 볼게요. 첫 번째 자세는 엎드린 보트 자세입니다. 일단 매트에 편안하게 엎드려 주실게요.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서 발끝을 쭉 밀어내 주시고요. 양팔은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서 손을 앞쪽으로 쭉 뻗어내 주십니다. 그 상태에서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손과 발을 위쪽으로 쭉 들어 올려 주실 거예요. 이렇게 들어 올리기만 해도 사실 내 등 부분하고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뒤쪽 근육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. 근데 여기에서 더 가능하시다면 한 가지를 더 추가해 볼 거예요. 자, 마시면서 손과 발 위쪽으로 쭉 들어 올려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양쪽으로 구십 도를 구부리며 상체를 조금 더 깊게 올려줍니다. 이렇게 올릴 때 기립근에 더욱더 강한 자극이 오죠. 다시 마시면서 살짝 내려줬다가 내쉬는 호흡에 더 높이 들어 올리면서 팔꿈치 구십 도 열어줍니다. 시선은 계속 정면을 멀리 바라보세요. 두 번만 더 같이 해볼게요. 다시 들이마시면서 살짝 내렸다가 내쉬면서 멀리 바라보며 다리와 손 더 높이 뻗어내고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면서 앞쪽으로 밀어내셨다가 내쉬면서 끝까지 일으켜줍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손과 발 앞쪽으로 뻗어내서 잠깐 홀딩 해볼게요. 오 초 정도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에 그대로 다리와 손 떨어뜨려 놓고 양손은 가슴 옆쪽을 짚어서 무릎을 디뎌내며 아기 자세에서 잠시 휴식할 거예요. 이때 등 부분이 풀릴 수 있도록 상체에 있는 힘을 완전히 풀어내세요. 그리고 등을 하나씩 하나씩 둥그렇게 말아내며 올라와서 앉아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뒤태를 예쁘게 만들기 위한 최상의 동작이에요. 등부터 엉덩이 그리고 다리 뒤쪽 근육까지 다 자극을 시켜주기 때문에 어, 나는 조금 빠르게 뒤쪽 근육을 예쁘게 가다듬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해드리는 자세이고요.
이렇게 마셨다가 내쉬며 손과 발을 들어 올리는 동작은 한 삼십 회 정도 해주시고요. 홀딩하는 동작은 버텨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버텨내셔서 유지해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움직이는 것과 홀딩하는 것을 묶어서 하루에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 보여드릴 동작은 전사자세 삼 번 동작입니다. 일단 매트 중앙에 서서 양손 바닥을 짚어줄 거예요. 자, 일 단계로 내 오른 다리를 먼저 위쪽으로 쭉 뻗어 올려주실 건데요. 혹시 이렇게 뻗었을 때 무릎이 아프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무릎을 살짝 구부려 놓고 유지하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이 단계는 여기에서 손을 떼어내서 양손 골반을 짚어낼 건데 아마 손을 떼자마자 굉장히 힘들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럴 때는 그냥 살짝 손끝만 지탱하시면서 최대한 내 하체, 엉덩이 힘으로 버텨낸다고 생각하세요. 자, 이 단계까지 왔을 때 다리를 더 높이 들어 올려주고 삼 단계 손을 앞쪽으로 쭉 뻗어냅니다. 여기까지 완전한 전사자세 삼 번 동작이고요. 이 상태에서 오 초 정도 유지해 볼게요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의 다리 근육의 힘을 이용하면서 천천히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. 손 떨어뜨려 놓고 이번에는 반대쪽 해볼게요. 지금 이 자세가 보기에는 그냥 간단해 보이는데 아마 하시는 분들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일 단계나 이 단계에서 머물러 주셔도 괜찮아요. 다시 양손 바닥을 짚고 왼다리를 뒤쪽으로 쭉 뻗어 올려줍니다. 가능하신 분들 이제 골반에 손을 짚고 더 가능하신 분들은 손을 뻗어내줍니다. 이때 대문자 T처럼 내 몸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여기에서도 오 초 유지할게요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올라오실 때 내 엉덩이하고 허벅지 힘으로 천천히 올라와서 손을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어, 엉덩이하고 허벅지 근육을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힙라인을 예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한테 적극 추천해드리는 동작이고요. 동시에 밸런스를 잡는 능력도 향상시켜주는 좋은 동작입니다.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머물러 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로 보여드릴 동작은 엎드린 활자세입니다. 일단 매트에 편안하게 엎드려 주실게요.
다리의 넓이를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구부려서 엉덩이 가까이 발끝을 가지고 옵니다. 그리고 양손을 뒤로 보내서 발등을 감싸 잡아주실 건데요. 평상시에 어깨가 앞쪽으로 많이 말려있고 가슴이 앞쪽으로 많이 말려있는 분들은 뒤를 보내서 잡는 것 자체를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. 그럴 때는 한 손 앞쪽으로 뻗어놓고 다리도 펼쳐놓고 계시고요. 한 손 먼저 잡는 거 연습하셔서 여기에서 위쪽으로 뻗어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주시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을 모두 뒤로 보내서 발등을 감싸 잡고 내 엄지발가락을 서로 붙여주세요. 무릎은 많이 벌어지셔도 되는데, 어, 엄지발가락은 계속 붙여놓고 계시면 돼요. 그 상태에서 마시는 호흡에 내 발끝을 들어 올리며 천천히 가슴 열고 시선은 정면을 멀리 바라봅니다. 이때도 무릎은 벌어져도 되긴 하지만 최대한 모아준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. 오 초 더 유지할게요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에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양손 바닥 짚고 다리 펼쳐내며 아기 자세에서 휴식하시고 등을 둥그렇게 말아 올리며 내 자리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.
지금 이 자세 같은 경우는 복부 안쪽까지 자극을 시켜줘서 소화 기능을 굉장히 좋게 만들어주고요. 가슴과 어깨를 활짝 열어주며 굽은 등까지 교정해줄 수 있는 자세입니다. 그래서 뒤태를 굉장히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자세이기도 해요. 이 동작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리고 자기 전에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. 여름맞이 비키니 핏 만들기 오 주 프로젝트 사 주차 뒤태를 위한 요가 어떠셨나요? 다음 시간에는 오 주차의 마지막 시간인 칼로리 소모를 위한 다이어트 요가를 보여드릴 테니 알림 설정하셔서 마지막까지 놓치지 마시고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다이나핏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감사합니다.